우리가 함께 만든 이 하루는 누군가에게는 꿈의 무대였고, 누군가에게는 삶을 돌아보는 시간이었으며, 또 누군가에게는 잊지 못할 감동이었습니다. 저는 세종점자도서관에서 사회복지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점자도서관 가는 날, 동행의 기록은 단순한 행사 영상이 아닙니다. 이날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서로의 곁을 지켜주며 살아가는지, 그리고 함께한 사람들의 마음과 울림을 기억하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무대를 준비한 직원들, 행사를 묵묵히 돕던 자원봉사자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많은 노력이 있었기에 오늘의 시간이 가능했습니다. 오늘 점자도서관 가는 날의 이야기가 그 울림으로 시작됩니다.
예, 이번 달은요, 우리 세종시립 청소년 오케스트라가 또 클래식 음악 공연을 해줄 거고, 그 다음에 2부에서는 YWCA 우리 김인숙 회장님께서 강연을 해주실 텐데 이따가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우리 1부에서 또 멀리서 많은 분들이 우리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세종시립 청소년 오케스트라 단원들이 오셨는데요. 작년 6월 달에도 이분들이 와서 행사를 아주 빛내 주셨습니다. 자, 올해는 또 어떤 아름다운 곡을 들려줄지 한번 박수와 환호를 통해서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스트라 분들 나와주시겠습니까?
세종시립청소년 오케스트라는 아이들이 음악 속에서 꿈을 키우고 성장하는 무대입니다.
작은 떨림은 희망의 선율로 번지고 오늘의 무대는 아이들의 내일을 이어주었습니다. 박수와 눈빛 속에 담긴 마음은 아이들의 꿈과 희망을 응원하고 내일을 지켜주는 힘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언젠간 우리 모두에게 다가올 죽음.
이래도 못해 나 떨리나 봐요. 저 엄청 떨렸어요.
그 사실 앞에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하고 있을까요?
시간이 자꾸 가고 있죠? 거기다가 애들이 아주 세종의 희망의 아이들이 너무나 멋진 연주를 하는데 제가 가슴에 감동을 받아서 제가 지금도 떨리고 있어요.
빈곤과 질병, 외로움, 관계의 단절, 노년의 삶을 흔들리게 하는 수많은 문제 속에 우리는 어떻게 마지막까지 존엄을 지킬 수 있을까요?
우리 세종시가 희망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아이들을 믿고 우리는 어떻게 가야 될까요? 네, 편안하게 즐겁게 갈 수 있도록 하는데 제가 여기에다가 뭘 이렇게 영상을 올렸냐면 여기 점자도서관을 네, 건물을 놓습니다.
세종 YWCA 김인수 회장은 행복한 삶, 아름다운 마무리를 주제로 삶과 죽음을 성찰하는 시간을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여기를 오면서 같이 네, 즐겁게 살자라는 것으로 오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괜찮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뒤에 계시구나.
죽음을 준비한다는 것은 삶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더 사랑하고 곁에 있는 사람을 따뜻하게 품는 다짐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두 분이 짝이 되면 어떻게 해요? 우리 만나면 안녕하십니까 하고 인사하죠. 네, 어떻게 인사해요? 어떻게 해요? 반가워. 두 손을 잡고 막 흔들죠. 뛰죠. 네, 너무너무 반가워 이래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야 할 행복한 삶이자 아름다운 마무리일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약간 더 만나면 양팔을 벌려서 안아주죠. 네, 안아주는 겁니다. 왜 반장님 저 안 안아주세요? 아유, 반장님 저 안아줘도 괜찮은가? 네, 네. 자, 옆에 있는 짝 손 잡았어요. 죽음 준비를 하기 위해서 이런 교육도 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옛날하고 다르게 옛날에는 물질적으로 보여지는 죽음 준비를 했더라면 지금은 그게 아니라 아름다운 마무리를 위한 내적인 삶에 대한 마무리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의 만남은 단순한 공연과 강연을 넘어 삶과 희망, 그리고 동행의 기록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이제
그 울림은 오늘을 지나 내일의 삶을 더 따뜻하게 이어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좋은 이야기 해주신 회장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우리 또 5월 행사.